네, 안녕하세요. 칠 주차 이 강 일 점 오 절의 백열전구에 대해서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특수 백열전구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는, 알아봅시다. 어, 주광전구라는 게 있어. 주광전구는 뭐냐면은 낮주자에다가 빛광자 쓴 겁니다. 그래서, 어, 낮의 빛의 전구라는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는데, 이게 뭐냐 하면은 햇빛에 가까운 색을 내는 전구를 우리는 주광전구라고 얘기를 해요. 주광색이라 하면 햇빛에 가까운 색이라는 의미인데, 흔히 형광등에서의 빛깔을 의미를 하는 거예요. 사실은. 어, 유리구에 산화 코발트 및 코발트 색깔이죠. 이렇게 푸른 색깔. 그래서 유리구에 산화 코발트 및 산화 구리를 입혀서 유리구를 엷은 코발트색으로 만들어 색온도를 높게 만듭니다. 그래서 백열 전구 필라멘트의 빨간색과 코발트색이 합해져서 주광에 가까운 색이 돼요. 그래서 환한 밝은 빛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어, 백화, 백화점, 의류 진열대, 양품점, 뭐 그림 등을 취급하는 전시실에 사용하는 전구가 되겠어요. 주광전구. 다음에 할로겐 전구를 보도록 하죠. 어, 사이클링 전구. 주기, 주기적으로 이렇게 이제 반복한다라는 거야. 이제 할로겐 원소가. 그래서 사이클링 전구라고 또 얘기하고, 자전거 사이클링이 아니에요. 어, 그래서, 어, 할로겐 원소가 주기적으로 이제 막 돌아다녀 가지고, 어, 어, 그렇게 되는 그런 전구를 얘기하는 겁니다. 또는 요오드 전구라고도 얘기해요. 왜냐하면 불활성 가스인 요오드를, 어, 주입한, 어, 그러한 전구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불활성 가스, 어, 등 할로겐족 원소나 화합물을 주입한 전구다라는 겁니다. 요 안에 있는 이 검정색으로 써놓은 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읽고요. 한번 읽어보고, 물리화학적인 내용들이 이제 좀 너무 짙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내가 나는 이제 생략하고, 할, 이건 근데 내가 이해해가지고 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읽어보세요, 여러분들이. 할로겐 전구는 그래서 할로겐 주기를 반복하면서 필라멘트를 재생시키기 때문에, 필라멘트를 재생시키기 때문에 더 밝고 환한 빛을 내면서 수명이 오래가게 되는 그러한 특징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백열전구에 비해 이십분의 일 정도로 크기가 작고 가벼워서 자동차 헤, 헤드라이트용이나, 어, 비행장의 활주로 매입 등, 음, 그리고 무대 조명, 그리고 백화점, 미술관, 상점 등의 스포트라이트용과 인테리어 조명의 광원으로 많이 사용되는 전구가 되겠습니다. 할로겐 전구 들어봤을 거예요.
다음은 투광용, 음, 투광용 또는 투광기용 백열 전구예요. 알루미늄이에요. 원소기호 에이엘이라고만 써놓은 겁니다. 알루미늄 반사갓을 씌운 겁니다. 즉 여기가 이게 어, 누렇게 보이는 이게 이제 알루미늄 반사갓이지. 그래서 알루미늄 반사갓을 씌운 백열 전구로서 전조등, 탐조등, 조명등으로 불리는 것의 총칭을 우리는 투광용 백열 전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고요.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보면 되겠어요. 그냥. 네. 음. 다음 자동차용 백열전구예요. 자동차용 백열전구, 우리가 많이 쓰이는 전구니까 어, 봅시다. 자동차용 백열전구는 전조등과 실내등으로 구분하여 두 종류의 필라멘트를 사용합니다. 전조등에는 정초점형을 사용하고 정초점형 필라멘트, 그리고 실내등에는 내진형 필라멘트를 사용합니다. 어, 둘 다 공이 대략 백 시간 정도 어, 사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일반 백열전구는 사용시간이 얼마라고? 그렇지, 천 시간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자동차용은 백 시간 정도 사용한다라는 것이고, 이때 효율은 십이에서 십오 루멘 퍼 와트 정도다라는 겁니다. 다음은 적외선 전구를 보도록 하겠어요. 적외선 전구는 조명용보다 약간 저온으로 해서 적외선을 다량으로 복사하게 만든 전구입니다. 즉 필라멘트의 온도를 저온으로 동작시키므로 수명이 대략 오천 시간 동안, 이제 산, 산화가 승화가 잘 덜 될, 덜 될 거 아니야, 필라멘트가. 그렇지? 그러니까 수명이 더 오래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수명이 대략 오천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 어, 그래서 얘네들을 어디다 사용하냐면은 저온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으니까 자동차 건조할 때나, 근데 이제 적외선이다라고 하면은 우리 나중에도 이제 전열, 전열공학 배울 때 얘기가 할 텐데, 전열공학 그럴 때 나오, 나오기도 하고 그 전에도 나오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적외선 전구, 적외선이다 하면은 건조할 때 쓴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자동차 건조할 때나 가구 공장의 가구 건조 등의 산업 분야에 많이 사용을 합니다. 광색은 이천사백에서 이천오백 켈빈 정도로서 일반 백열 전구의 광색인 이천칠백 켈빈보다는 약간 낮아요. 이렇게 왜 낮겠어? 약간 저온이니까 낮겠다라는 얘기예요. 일반 백열 전구보다 그래서 색온도가 낮다라는 겁니다. 필라멘트의 온도는 대략 이천오백 켈빈 정도 되겠다라는 겁니다.
다음 사진 촬영용, 어, 사진 촬영용 어, 섬광전구 보겠어요. 사진 촬영용이야. 우리가 지금은 이제 사진을 그 사진관 가가지고 찍을 일은 아마 거의 별로 없죠. 이렇게 영화에서나 우리가 나왔죠. 그게 크리스마스 저기 저 한석규하고 누구 나온 그 한석규하고 심은하 나온 거였나 기억이. 거기 사진관 그런 거에서 그것도 있고 또 누구도 있는데, 음. 아 어쨌든 어, 그런 사진 촬영용 섬광전구의 섬광전구다라는 얘기야. 사진기의 셔터와 섬광을 동기시켜서 촬영할 때 퍽 소리가 나며 굉장히 많은 빛을 내는 전구예요. 그래서 사진 촬영용 섬광전구죠. 그래서 점화용의 텅스텐 필라멘트에 텅스텐 필라멘트에 어, 알루미늄과 산소를 넣어서 봉입한 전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알루미늄과 산소를 넣은 거야. 그래서 알루미늄 그리고 산소를 넣어서 봉입한 전구입니다. 그래서 셔터를 누르는 순간 필라멘트는 과열이 되고 과열이 되고 필라멘트가 뜨거워진다는 얘기지. 음, 누구 어, 이에 따라서 산소와 알루미늄이 반응을 하여 퍽 하여 터지면서 많은 빛을 발광시키는 전구입니다. 그래서 일회용 전구지. 터져, 터졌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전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진관에 찍을 때 이제 값이 비싼 게 이런 이유죠. 다음에 촬영용 말고 이제 사진 영사용 전구야. 이렇게 해서 이제 빛을 이렇게 쭉 내는 그러한 전구를 의미하는 거예요. 작은 유리구에 필라멘트를 크게 해서 필라멘트를 크게 해서 영사기에 사용하는 전구로서 코일 필라멘트를 단일 평면에 배치하여 반사경과 볼록 렌즈로 강력한 평행광속이 얻어지도록, 얻어지도록 그렇게 만든 그러한 전구가 되겠습니다. 이때 강, 강력한 광속이 얻어진다라고 했으니까 색온도가 좀 높겠죠. 그래서 색온도는 대략 삼천에서 삼천오백 켈빈 정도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외에 내진 전구가 있습니다. 내진은 말 그대로 진동에 강한 전구야. 그래서 진동이, 그러니까 진동이 많은 곳에 쓰이는 전구가 되겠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필라멘트의 지지선을 어, 저, 이 앵커로만 딱 지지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보강한 구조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선박, 철도, 차량 등 진동이 많은 곳에 쓰입니다. 물론 베이스도 어, 이 bayonet base를 사용을 하죠.
그러한 전구다라는 겁니다. 다음에 착색 전구야. 색을 입힌 그러한 전구죠. 그러니까 유리구에 색을 입혀서 장식이나 사인 등 표시, 디스플레이 하는 곳에 사용을 하는 그러한 전구다라는 겁니다. 그 밖에 의료용 전구, 그리고 광산의 안전등, 캡 램프라고 하는 모자에 쓰는 램프죠. 그래서 어, 안전등, 그리고 각종 실험에 쓰이는 표준 전구 등 여러 가지 전구가 있습니다. 이제 기사 문제에 나왔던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 했던 게 이제 팔십사 번까지 문제고, 이건 이제 팔십오 번부터 있는 문제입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예전에 있었던 우리 학교의 어, 가상 강좌에 왕문, 고 왕문성 교수님께서 만든 것을 어, 제가 이렇게 그대로 어, 갖고 온 겁니다. 그래서 그걸 내가 이제 풀어주는 거죠. 음. 일 다시 팔십오 번 이백오십 와트 이하의 전구를 사용하는 소켓은 무엇이냐. 이게 이제 일반적인 전구라고 얘기했잖아. 아까 대 와트로도 전구를 갖다가 구분을 짓는데 그렇지 않고 어, 백열 전구의 지름 갖고도 얘기한다라고 해가지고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전구가 몇 밀리미터라고? 그렇지, 이십육 밀리미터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십육 번에 삼 번 정답이 되겠어요. 삼 번. 그래서 보통형 수금 소켓이 되겠습니다. 자동차용 전구의 효율과 수명은 어떻게 되겠냐? 자동차용 전구야. 우리 일반 전구는 어, 몇, 몇 시간? 그렇지, 천 시간이라고 얘기했지. 자동차용 전구는 어, 백 시간이 되겠어요. 그래서 백 시간, 백 시간이 되는 것이고 거기에 십이에서 십오 루멘 per 와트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어요. 다음에 가스가 들어가 있는 아르곤 가스, 가스입 전구에 아르곤 가스를 넣을 때 질소를 봉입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아크 방지를 위해서 한다라고 했죠. 아르곤 가스는 불활성 가스라서 가스를, 아니, 저 전구를 오래 쓰도록 만든 거였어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어, 산소와 어, 텅스텐과 반응을 해가지고 아크가 일어난다라고 했죠. 그래서 질소를 봉입하면서 아크를 방지한다라고, 어, 어, 방지한다라는 얘기죠. 다음 필라, 텅스텐 필라멘트 전구에서 이중 코일의 주 목적은 무엇이냐? 그래서 이렇게 연구한 것들은 주 목적은 뭐다? 그렇지, 수명을 길게 한 거다라는 얘기예요. 수명을 길게 한다라는 겁니다. 다음에 백열전구의 베이스에는 다음 어떠한 것이 사용되는가 라는 얘기네. 베이스 아까 대 황동판이라고 얘기했어요. 구리와 아연을, 아연을 합금한 황동판을 사용하고 어, 이거보다 이제 조금 더 효율이 좋은 알루미늄 합금을 사용하기도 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구십 번 진공전구에 적린이라는 getter를 사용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라는 얘기네. 이러한 연구는 다 뭐 때문에 했다? 그렇지, 수명을 길게 하기 위해서 했다라는 겁니다. 다음에 백열전구에 몰리브덴을 쓰는 곳은, 몰리브덴은 뭐였어? 금속이었지. 그래서 금속은 전기가 흐르는 것이었는데 요렇게 외부 도입선, 그리고 봉착부 도입선, 내부 도입선 이렇게 되고 필라멘트 이렇게 되는 거였어. 그쵸? 그렇는데 이 필라멘트를 지지하기 위해서 여기에 뭘, 뭘, 쓴, 뭘 쓴 거야? 앵커를 쓴 거야. 그치? 앵커. 이 앵커의 재질이 뭐라고? 그렇지, 몰리브덴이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 확인하면 삼이이일, 삼이이일, 그리고 이사일, 이사일 해서 정답 이렇게 여러분들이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가스가 들어가 있는 전구의 가스 압력은 소등시, 소등시 상온에서 얼마인가 라는 얘기네. 그래서 소등시라고 했어. 이게 몇에서 몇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렇지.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에서 사분의 삼 평상시의 일 기압의 이분의 일에서 사분의 삼 음, 수은주 밀리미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일 기압은 몇이라고? 그렇지. 칠백육십 수은주 밀리미터였지. 이것을 이로 나누면 얘는 몇이 돼? 그렇지. 삼백팔십이 되겠네. 그렇죠? 그 다음에 사분의 삼 곱하기 칠백육십을 해주면 이분의 일에서 사분의 삼이라고 얘기했잖아. 그렇지? 이거 해주면은 사, 일은 사, 사, 구, 삼십육. 그 다음에 곱해주면은 영 쓰고 삼, 구, 이십칠, 삼, 일은 삼, 사, 오, 오백칠십. 그래서 삼백팔십에서 어, 오백칠십에 가까운 수은주 밀리미터예요. 이거하고 가장 가까운 게 몇 번이야? 그렇지. 삼 번으로 여러분들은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전구의 봉착부 도입선으로 사용하는 재료는, 봉착부 도입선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내 외부 도입선 그리고 봉착부 도입선, 봉착부 도입선은 이렇게 할게요. 여기 유리구하고 접합한 부분하고 어, 여기 어, 내부 도입선, 외부 도입선과 내부 도입선을 연결하는 요 도선인 거니까. 외부 도입선은 뭐라고? 그렇지. 외부에서 나오는 전선과 연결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구리를 쓴다라고 기억을 하라고 했죠. 그 다음에 내부 도입선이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얘 요, 요, 어, 봉착부 도입선은 뭐로 쓴다? 그렇지. 어, 니켈강에 구리를 피복한다라고 했어요. 얘는 철선으로 쓴다라고 얘기했었고, 철선으로 쓴다고 했고, 얘는 어, 니켈강에 구리를 피복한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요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그렇지. 듀미선이라고 얘기한다라고 했죠. 듀미선, 듀미선 여기 써져 있는데 이렇게. 그래서 니켈강에 구리를 피복한 것을 사용을 합니다. 다음에 다음 중 전구의 내부 도입선으로, 이게, 이게 내부 도입선이지. 지금 내부 도입선이야. 그래서 내부 도입선으로 쓰이는 재료는 하면은 얘는 철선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백금선 비싸서 못 쓰겠죠. 어, 몰리브덴선은 이거는 뭐야? 앵커. 듀미선은 이거는 봉착부 도입선에 쓴다라는 얘기야. 이게 이렇게 이거나 이거나 똑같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다음 다음 중 전구의 외부 도입선으로 쓰이는 재료는, 외부 도입선은 뭐라고? 그렇지, 구리란 얘기였죠. 그래서 구리선을 쓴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다음에 가스가 들어가 있는 백열 전구의 점등시 가스 압력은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얘기네. 가스 압력, 점등시 가스 압력은 몇이라고? 그렇지, 일 기압이라고 했어요. 일 기압. 일 기압이 언, 언, 뭐, 뭐라고? 그렇지, 칠백육십 수은주 밀리미터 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답 확인하면 삼사이일사, 삼사이일사로 해서 정답이 맞겠다라는 겁니다. 요거 더 풀까 하는데, 요거 더 풀어도 되는데 요거까지만 할까요? 네, 여기까지만 합시다. 지난 일 강 때 시간을 많이 썼으니까 아, 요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음. 진공 전구에 사용되는 게터는 무엇이냐? 적린이죠. 그렇죠. 작은 전구, 꼬마 전구에는 적린 바른다 라고 했어요. 다음에 가스가 들어가 있는 텅스텐 전구에 봉입하는 가스는 가스입 텅스텐 전구, 아르곤과 질소 들어간다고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아르곤 이렇게 쓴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전광 전구에서 어, 실리카칠을 한 것의 흡수율은 어느 정도 된다? 어, 오에서 육 퍼센트 된다라고 이거는 좀 외워두어야 되겠죠. 그렇죠? 삼, 사, 오, 육 이거 헷갈리시겠지? 그래서 오, 육 퍼센트 된다라는 거. 내가 그래서 강의 노트에는 있는 걸 미리 여러분들한테 얘기한 이유는 이런 문제를 다 보고서 내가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런 것들은. 음, 다음에 점등시 백열 전구 유리구의 온도는 어, 평균 몇 도씨인가? 백열 전구 유리구 온도. 아까 내 끓는 물 이렇게 생각하라고 했죠. 그래서 백에서 백이십 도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필라멘트의 재료로서 융점이 높은 것은 필라멘트 재료 뭐라고? 그렇지. 융점이 높은 것 텅스텐이다 라는 겁니다. 다음에 이중 코일 필라멘트의 좋은 점은 뭐다? 이중 필라멘트 이거 왜 다 했다? 그렇지. 수명을 길게 하기 위해서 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가스가 들어가 있는 텅스텐 전구, 일반 전구의 광색 온도네. 일반 전구는 몇 도? 어, 그렇지. 이천칠백 켈빈 온도가 되, 켈빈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광색 해가지고 이렇게 이천칠백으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 확인하면 일이이, 그 다음에 삼삼사삼, 삼삼사삼으로 해서 이렇게, 예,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뭐 이게 문제 이거 다 하려면 시간이 또 좀 많이 걸려요. 또 푸는 것도 있고 그렇거든. 아까 이제, 어, 백열전구의 효율 얘기했었잖아. 그건 이제 효율 얘기하려면은 그런 것도 있고 문제가 좀 꽤 많이 있습니다. 이거 판서했던 내용이고, 어, 해서 아까 거기까지만으로 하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글자가 많이 깨졌네. 왜 깨졌을까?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백열전구의 전압 특성이라는 것도 있는데 어쨌든, 어, 아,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잠깐만 어디까지 했냐면은 여기까지 했어요. 백삼 번까지 했네. 백삼 번까지 했죠. 그래서 여기까지로 칠 주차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 네.